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징징아, 왜 이렇게 팔에 힘을 안 주니?
아, 주고 있어.
네가 팔에 힘 안 주니까 나한테
아니, 왜 이렇게 징징대?
지가 맨날 징징대면서. 징, 징.
급식걸! 또 묻었지?
얘들아, 우유 먹어.
아, 잘 먹을게.
여기.
고마워. 아이고, 바순아, 우유 들고 오느라 진짜 진짜 고생했어.
나도 같이 들어갔거든, 지지배야.
니, 니.
야, 바순이가 갑자기 나버려서 발도 찢겼다고.
니, 니.
이게?
이게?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얘들아! 해, 너네 진짜 그만 좀 싸워라.
시비 걸잖아.
아유, 그만 좀 싸워. 니들 때문에 내가 목이 탄다, 목이 타. 아유, 정말.
예.
뭐야?
야, 너 지금 우유 원샷 한 거야?
아, 원래 우유는 이렇게 원샷 좀 해줘야 돼. 이렇게 우유를 다 먹고.
와, 대박. 어. 와! 야, 너 운동도 잘하네?
야, 다시 한번 줘봐.
운동신경 짱이다.
어. 자, 이번엔 백으로.
어, 우와! 야, 나도 해볼래.
어, 어.
와! 야, 우유 엄청 차가운데?
우유는 원래 아주 시원하고 차갑게 먹어야 돼.
아, 그래? 나도 한번 원샷을 딱.
어? 응?
아, 띵! 아, 머리띵이야! 아, 아, 머리띵!
야, 천천히 먹어.
아!
너는 천천히.
아, 나 못하겠다.
나 따라하지 마.
아, 맞다, 얘들아! 내가 우유 시간에 타먹으려고 집에서 제티 하나! 하나씩 줄게. 하나 깍두기, 그리고 하나는 바순이.
아, 역시 방울이는 센스쟁이! 센스쟁이!
아이, 또! 진짜!
아니, 난 그냥 방울이가 센스쟁!
그만!
어.
<laughs> 장난이야, 바순아. 그리고 하나는 내 거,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바순이.
아, 아,
내가 요즘 많이 놀려서 속상했지? 미안해.
아, 응, 괜찮아. 어, 제티 좋아. 어, 초코 좋아. 단 거 좋아.
야야야야야야, 야, 빨리 먹기나 하자. 야, 저 완전 잘 탔어.
아, 완전 좋아. 그니까 누구는 이 맛도 못 느껴볼 텐데.
오, 누가 우유랑 그런 촌스럽고 싸구려를 타먹어. 나는 프랑스에서 물건 나온 마카롱이나 먹어야겠다. 음, 음, 보들보들해.
어.
야, 징징아, 좋은 거 있으면 좀 나눠 먹자 좀. 어?
그럼 너도 프랑스 갔다 오든가.
재수 없어.
예, 음식을 남기면 못 사. 어, 뭐야? Made in 충남 보령? 징징아, 여기 보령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아, 그, 그, 그거 프랑스 제과점 이름이야.
아, 그래?
쭈그나무 모그리형이라고.
그런 게 어딨어? 어, 잠깐만. 어, 누구세요?
어? 어?
어, 봉슈.
아, 봉주, 여긴 어쩐 일이야?
아, 예, 이거 주려고 우유랑 같이 먹어.
어, 마카롱이네. 고마워. 어, 근데 너는 왜 교실에 안 들어오고 항상 복도에 있어? 교실 공포증 있니? 아니면 복도를 사랑하는 모임 복사모 회원인 거니?
아, 아, 그럼 맛있게 먹어.
어? 그래, 안녕.
오, 프랑스 유학생이라 그런지 마카롱을 주네.
야야야, 야, 이거 어디 건가 보자.
어?
어, Made in Paris! 와, 야, 이게 진짜 찐이다, 찐.
얘들아, 우리 이거 같이 먹자. 아, 먼저 이거는 내 거. 그리고
역시 방울이는 누구랑 다르게 심성이 곱다니까.
그리고 나머지 <clears throat> 바순이 거.
음.
음! 야, 역시 프랑스 거라 그런지 이게 다르다 달라, 그치?
달라.
어.
음.
마카롱이 거기서 거기지.
음.
뭐 달라. 유통기한 지났을걸.
야, 바순아, 너 왜 껍질만 핥고 있어? 그냥 마카롱을 먹어.
어?
어, 껍질 좋아.
응. 급식걸즈. 야, 야, 깍수가 프랑스 대통령 이름이 마카롱이래.
음.
그래서 이 마카롱이 이렇게 맛있나 봐.
방울아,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이야.
아? 크롱.
크롱.
마크.
<laughs> 재밌다, 재밌어. 진짜 무식하다.
뭐? 무식! 진짜! 야, 너 방금 무식이라 그랬어? 내가 멍청하단 말은 참아도 무식하단 말은 못 참아!
예, 예, 쏘리.
이게 진짜!
이게 남자 뭐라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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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꾸 뭐라고 하잖아.
내가 얼마나 재밌어.
야, 그러니까 네가 착한 네가 참아야지.
아니, 아니.
이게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야, 진짜 너 제발 그만 좀 해.
안 주려고 했던 거야.
아. 얘들아.
오늘따라 교실 분위기가 왜 이러지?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얘들아, 얘들아, 내가 좀 웃긴 사람이잖아. 잘 알고 있지? 우유로 내가 웃겨줄게.
아니야, 안 해도 돼.
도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우유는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I love you.
어, 진짜 이.
어, 진짜. 급식걸.
아하, 드디어 학교가 끝났구만. 좋구만.
어? 바순아, 넌 우유 아직도 안 먹었어?
어, 나 집에 가져가서 먹으려고.
아, 알겠어. 그럼 우리 먼저 갈게. 가자, 가자.
빠른 보폭으로 가자고.
오케이, 바이.
바순아, 학교도 끝났는데 같이 올리브영 갈래?
아, 징징아 미안. 나 오늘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가자.
같이 가.
급식걸즈.
야옹 야옹. 얘들아 나왔어. 길냥이들아. 야옹.
어, 어. 얘들아, 자, 여기 내가 너네들 먹으려고 학교에서 이렇게 챙겨. 귀여운 녀석들 맛있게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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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말고 먹어. 어, 싸우지 마. 왜 너네들까지 싸우고 그래? 슬프게.